안녕하세요, 여러분. 김다시예요. 제품 기획에 어려움이 있으신가요? 더 이상 걱정하지 마세요. 3DEXPERIENCE Works로 모든 어려움을 해결해 보겠습니다. 이번 밸런스 게임, 저는 아무것도 선택하지 않았어요. 3DEXPERIENCE Works를 사용하면 사무실에 출근하지 않아도 프로젝트 기획과 관리가 가능하거든요.
3DEXPERIENCE Works요?
네, 웹상에서 작업할 수 있는 솔루션이 있다면 재택근무할 때 너무 편리하겠죠? 3DEXPERIENCE Works는 프로젝트 기획 및 관리를 웹상에서 바로 실행할 수 있는 프로젝트 매니지먼트 시스템입니다.
웹상이라고 하면 이동 중에도 작업할 수 있는 건가요?
당연하죠. 스마트폰, 태블릿 등을 이용해서 언제 어디서나 프로젝트 기획, 태스크의 완료, 지연 처리 등 실제 작업 현황을 간트 차트로 즉시 확인하고 관리할 수 있습니다.
와, 그럼 3DEXPERIENCE Works의 또 다른 장점은 무엇이 있을까요?
3DEXPERIENCE Works에서는 일정의 지연을 인지할 수 있는 baseline, task scheduling, 일정 조율을 위한 중요 경로 확인 등 PMS의 기능을 모두 가지고 있습니다.
와, 그러면 3DEXPERIENCE Works 하나로 프로젝트 기획부터 관리까지 모두 가능한 거네요?
정답!